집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없어서 저 혼자 교회를 갔고 누구한테 인도를 받아서 오순절 교회 계통의 교회를 제가 갔습니다. 그러다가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시니까 하시는 말씀이 얘야, 한 집에서 어떻게 두 교회를 나가냐, 와라. 그래서 한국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어요. 근데 오순절 교회 계통에서 제가 느낀 건 체험한 건 없지만 본 건 많이 봤어요. 그래서 항상 뭐가 좀 빠졌는데 아쉬움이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를 뒤지기 시작했고 서목사님을 봤고 한번 가고 싶은데 보니까 8주인데 월급쟁이가 그렇잖아요. 갈 수도 없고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어떡하나. 그런데 여기서 하신다 그래서 제가 일기를 갔습니다. 근데 가기 전에 이제 준비를 나름대로 하고 집사람한테 이제 가기 이틀 전에 그 얘기를 하니까 집사람이 화가 났어요. 왜 그러냐 그랬더니 맨날 자꾸 그 얘기만 하고 자기만 혼자 살겠다고 가족들 생각도 안 하고 그런다고. 그래서 이제 그러냐 그러고 이제 그리고 오는 것도 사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인데 애들 픽업하는 것도 그렇고 여건이 안 돼서 도착하니까 수요일 날 4시 반인가 그랬어요, 그날. 그리고 이제 금요일 날 내려왔으니까 뭐 한 이틀이나 했나요, 제가. 그리고 와서 이제 집사람을 보냈어요. 작년에 와서 집사람이 은혜를 많이 받고 갔어요. 전 이번에 여기 와서 은사라는 은사가 아니고 그 사역하신 것마다 제가 다 임재를 체험하고 경험을 다 했습니다. 너무 귀중한 시간이었고 또 여기 앞에 수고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보면 제가 감사하고 배울 것도 많고 또 젊은 자매님들 이렇게 여기서 모여서 일곱 분이 기도하는 거 보니까 천사 같아. 일곱 분이 모여서 방언 기도하는데 보니까 새가 지저귀는 것 같아. 내가 영화 찍은 사람이 영화를 하나 찍혔어 진짜. 근데 너무너무 많이 은혜 받았고 감사하고 양 목사님, 서 목사님에게 제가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